할게요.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죠. 크리스마스 날 이제 좋은 이제 결과가 있어야지 Happy Christmas, Merry Christmas가 된다는 거. 그리고 어제 엊그제는 이제 뭐 경기들이 별로 없어서 뭐 고배당용으로 소액 튕구거나 아니면은 뭐 별점도 뭐 한 개 아니면 반 개 이렇게 좋기 때문에, 물론 그거까지 맞았으면 좋긴 한데, 그래도 오늘 경기는 이제 경기들이 또 많기도 하고 갈만한 경기들 충분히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경기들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피 크리스마스가 되기를. 바로 이제 첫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경기지 않을까. KCC 대 안양. 이 경기에서 뭐 지금 봐야 될 부분은 그거죠. 오늘 이제 최준용 씨와 그 다음에 이제 허웅 씨가 나올지 안 나올지, 요게 좀 걸리적거리잖아요. 근데 제가 특파원 보내놨거든요. 특파원 보내놨기 때문에, 어딨노? 자, 지금 이제 오늘이죠. 크리스마스 날 따끈따끈한 영상입니다. 이 슛 연습을 하냐 안 하냐 차이잖아요. 근데 저기 이제 서 있으신 분 있잖아요. 저분이 허웅이거든요. 바로 앞에 있는 분. 그리고 저기 약간 후드티 입고 있는 사람, 베이지 색깔 최준용이거든요. 둘 다 슛 연습은 했다고 하네요. 근데 뭐 갑자기 안 튀어나올 수도 있긴 한데, 근데 웬만해서는 뭐 연습하면 나오긴 하죠. 그리고 근데 허웅이 지금은 상태가 안 좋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. 뭐 그래갖고 지난 경기도 못한 것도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있어주는 게 낫긴 하죠. 또 좀 더 쉬고 나왔으니까. KCC가 또 간만에 좀 쉬었죠. 원래라면 2일 주기로 맨날 경기하고 좀 쉬었잖아요. 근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이제 3일 만에 경기라 가지고 그럴 부분도 있고, 최준용은 이미 기사에서도 검사 안 받고 회복 중, 그러면 통증이 별로 없다는 거죠. 그리고 최준용 성격 스타일 뭐예요? 좀 <laughs> 뭐야, 좀 이런 이제 각광받는 그런 이제 경기, 또 크리스마스 아닙니까? 날뛸 부분, 안 나가고 싶어도 진짜 몸이 개빠지지 않는 이상은 나올 가능성이 높죠. 최준용 성격상 막 깝치는 거 좋아하잖아요. 근데 이제 출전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정보 그래도 알려주는 사람 별로 없지 않나요? 그래서 뭐 아마도 뭐 그래도 몇 분 뛸지는 모르겠는데 나올 가능성이 있어. 아예 뭐 이제 결장까지는 안 하겠죠. 경기장 와갖고 슈팅까지 연습했는데 뭐 결장하겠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안양이 뭐 KCC 상대로 물론 이제 이길 수 있는 경기, 지난 경기도 이제 맞대결 했을 때 6점 차로 이겼거든요. 그때 이제 변준형 돌아오고, 근데 그때 당시에 KCC가 너무 진짜 매일마다 2일마다 경기했을 때 너무 빡빡했고, 다 상태들이 이제 안 좋았던 부분, 지금도 뭐 부상을 좀 달고 뛰긴 하지만 그때보다 좀 회복 기간이 좀 있기도 하고, 그리고 크리스마스인데 홈에서의 경기, 우리 창진이 형 물론 정배 받았을 때 좀 역겨운 짓을 많이 하시긴 하지만은 지금 팀적으로 지금 좋은 상황도 아니기도 하고, 또 정관장은 뭐 못하잖아요. 너무 못하는데 어쩌노. 변준형 막았고 나머지 뭐 선수들 기대할 인간들이 어딨노. 연기는 저는 뭐 KCC가 뭐 첫 바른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KCC 승 보고 마인승 볼게요. 그다음 기존점 대비해서는 뭐 빠른 템포의 농구를 좀 뭐 보여주겠죠. KCC가 제대로 경기를 임한다면은. 그래서 오버 볼게요. 복수전 할 거라 봅니다. 그래도 크리스마스인데 홈에서 부르고 또 이제 정관장 상대로 우리 변준형 씨가 없는 정관장 상대로 또 따인다. 이건 뭐 그래도 아마 제가 봤을 땐 그 둘 다 이제 슈팅 연습도 하고 했으니까 얼마나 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팬데 크리스마스인데 이 약 물고 좀 뛰어주겠죠. 그러니까 변준형 안 나온다니깐요. 변준형 제가 부상이라 했잖아요. 변준형 아는 거는 뭐 변준형 몇 주고 한 3주인가 2주인가 부상 아니에요. 변준형 결장한다 말했는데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 DB 대 소노인데 한 달 정도예요. 그래요. 뭐 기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결장된 건 알죠. 부상이기 때문에. 소노 대 DB. 일단은 1차전 뭐 소노가 이겼죠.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DB가 태업성 플레이 할 때고, 그리고 2차전은 이제 DB가 10점차 승리. 물론 이때는 이제 이정현이 없었죠. 확실히 이정현이 있고 없고 차이가 계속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, 그 다음 지난 경기 이제 윌리엄스가 고별전을 했잖아요. 근데 존나 잘했죠. 고별전 때 폭발하면서 하는 용병들보다는 그냥 적당히 하고 가는 인간들이 많긴 한데 아무튼 잘해줬네요. 그리고 새로운 이제 오늘 용병이 나옵니다. 새로운 용병 같은 경우에는 그 무슨 알파카가 뭐고 이름이 뭐지? 알파 뭐였노? 알파카가 아닌데 이름 비슷하던데 알파카반가? 선수들도 원정이도 홈이도 오늘 같은 날씨도 안 들어가 평생 그냥 그쵸. 오늘 같은 경우 뭐 어린애들 다 왔고 어린애들 눈물을 흘리게 할 수 있나? 안 되죠. 알파카바, 요 인간이 이제 새로 들어왔는데 이게 오히려 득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긴 하다. 근데 이정현과 윌리엄스의 호흡이 또 좋기도 했고, 근데 요 인간이 뭐 중국 리그 리바운드 왕이죠. 뭐 기사상으로 봤을 때 리바운드 왕이기도 하고, 세상 뭐 우리나라 리그가 뭐 중국 리그보다 더 낫다고 지금 평가받을 수는 없는 부분. 키도 어느 정도 됐고, 그다음에 센터 포지션이죠. 나이도 젊은 친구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손발 호흡적인 부분은 안 맞을 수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마이너스가 이거 뭐 섣불리 좀 판단하기 그렇긴 한데, 그래도 리바 가담을 좀 많이 하고 리바 1이면은 그만큼 열심히 뛰어준다는 거겠죠. 그것만 잘해줘도 그래도 열정 있는 인간이니까 뭐 플러스는 되겠죠.
반대로 DB는 지난 경기 강상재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뭐 역겨운 경기 오누아쿠도 쉬어하고, 그리고 오늘 센터 포지션이기 때문에 충분히 리바의 싸움에서도 뭐 나쁘지 않을 그런 부분도 보여줄 거라 생각하고, 물론 전체적인 구성은 DB가 낫긴 하지만은 DB 경기 보면 또 왔다리 갔다리 하고, 요 경기는 사실상 승패로 짓기는 상당히 어렵긴 한데, 그래도 뭐 굳이 보면은 뭐 지난 경기 진짜 막 빠진 부분이 너무 컸다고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또 뭐 손호 역배니까 한번 찔러보는 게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해서는 요것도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크리스마스니까 오버 한번 찍어보자 <laughs> 그런 느낌. 요 경기는 그냥 어려워요. 어려운데 잘 모르겠다. 2m 4cm라 돼 있던데요. 2m 4cm. 근데 키는 뭐 기사상이랑 뭐 프로필상이랑 자꾸 바뀌어요. SK 대 삼성, 뭐 크리스마스 때 제가 저번에 이제 얘네들이 맞대결 했을 때 말했는데, 이 인간들 보통 SW 하면 크리스마스 날 붙는데 뭐 일정이 없나 했는데 또 있긴 하네요. 지난 경기 이제 아시죠? 그때 이제 SK가 삼성한테 무려 뭐 1점 차로 이긴 것도 아니고 2점 차로 이긴 것도 아니고 졌단 말이죠. 그리고 이제는 뭐 지근의 홈, 물론 홈구장이 가깝긴 하지만은 서로 그래도 지난 경기 졌던 거 복수해줘야겠죠. 뭐 삼성이 뭐 새로운 용병이 제 구실도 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또 한 번 그렇게 포텐들이 터질까요? 뭐 이정현 씨와 이원석 씨와 또 누구 있노? 말할 인간이 없다. 말할 인간이 없어. 그래서 뭐 복수해주겠죠. 저는 뭐 SK 승 보고 오마인 볼게요. 9.5는 조금 그래도 좀 그렇다. 그리고 워낙 얘네들이 붙으면 좀 치열하게 가는 감도 있기도 하고, 그냥 오마인까지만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오버 보고, 저번에도 말했듯이 저번에야 기준점 11.5, 그때도 삼성이 워낙 그 파죽지세 3연승인가 했을 때잖아요. 그때니까 제가 한번 그때 본 거고, 지금은 이제 파죽지세 꺾이고 3연패잖아요. 못 본다 프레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wingspan이 227이면은 와, 일단 팔 존나 기는 고무고무 사람이야. 고무고무 루피야. 나 현캐 대 항공인데 오늘 이 경기 아주 따끈따끈한 뭐 빅매치 아닙니까? 제가 저번부터 계속 이제 항공과 이제 현캐가 크리스마스 날 매치업이 있다, 이 경기 좀 재밌게 가야 되지 않을까. 승점차도 지금 5점 차거든요. 경기도 동일하고. 근데 이제 현캐 지금 파죽지세 무시 못하죠. 우리 토태웅 형님이 이제 계실 때는 확실히 항공만 만나면 찌하게 돼가지고 막 빌빌거리긴 했는데, 감독 바뀌고는 이제 3대2 현캐승, 3대1 항공승, 1차전, 2차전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다 이겨줬거든요. 물론 컵 경기도 포함해서 3대2까지 세 번 다 이겼거든요. 근데 이제 지나가기, 이제 한 해가 지나가는데 한 번도 못 이긴다. 뭐 과거에 이제 항공 대 현캐 보는 느낌이긴 해요. 아무튼 지금 항공 2를 좀 갈고 있는 상황. 근데 이제 2차전 때 좀 처발렸죠. 처발린 감이 있어서. 그때도 뭐 정한용 체제, 정지석 체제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용병도 뭐 막심 체제 있긴 해요. 근데 막심이 요새 좀 슬슬 바뀌긴 해요. 요스바니가 이제 슬슬 돌아오기도 하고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야 되긴 한데 둘 다 뭐 나쁘진 않은 용병이긴 한데 결국에는 요스바니가 맞긴 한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뭐 그날 이제 마지막 경기 3대1로 졌을 때 이들이 다 나오긴 했어요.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다른 점과 그때 존나 못한 인간이 한 명 있었죠. 누구? 정지석이 물론 뭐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고 최근에 경기를 봐도 좀 와다리 갔다리 하는 부분이 있긴 해요. 그래도 항공이란 팀 정지석이 살아나야지 진짜 뭐 강한 팀이죠. 근데 지난 이제 옥금정에서는 그냥 평타치는 쳤어요. 근데 형캐전에서 정지석이 지난 경기 공격 성공률이 무려 25%, 거의 뭐 폐급 수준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보다는 당연히 더 나아질 거라 봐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지금 이제 우리 승석이 형이 리베로 하고 있잖아요. 그때는 이제 우리 승석이 형이 리베로를 또 하지 않았을 때기도 하고, 그런 거 봤을 때는 뭐 그런 이제 좀 부분적인 뭐 차이점도 있기도 하고, 거기다가 이제 정지석이 지난 경기처럼 또 이제 무너질 거란 생각 안 들어요. 얘도 약간 허수봉 까잖아요. 그래도 뭐 솔직히 한 자리에서는 확실히 메꿔주고 좀 물론 옛날보다 떨어진 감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언제든지 뭐 컨디션이 올라온다, 반전을 이끌 수 있는 뭐 엄청난 카드 아닙니까? 서브도 그렇고. 그리고 형캐가 오늘 신펑씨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, 근데 뭐 괜찮다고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마 나올 가능성이 있죠. 신펑이 좀 좋은 이유는 서브가 그래도 날카롭잖아요. 뭐 공격에 대한 부분은 수치가 엄청 좋다고 볼 수는 없긴 하나, 뭐 정강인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신펑과 좀 왔다 갔다 번갈아 쓰죠. 여기도 한 자리가 고정적이지는 못하잖아요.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물론 형캐가 지금 너무 강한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허수봉도 사실상 지금 용병의 한 자리를 할 만한 그런 선수이긴 한데, 그래도 항공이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4번 다 두드려 맞는다, 이건 좀 아니지 않나. 그리고 형캐의 배당이 물론 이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1.4대를 받은 거 맞긴 한데, 오히려 저는 항공 풀 쪽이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. 그때랑 뭐 좀 컨디션이 아쉬웠던 부분과 그 리베로도 뭐 솔직히 그 젊은 친구 리베로보다 승석이 형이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부분도 있고, 항공 풀 쪽 보고 이 경기는 기준점이 좀 이상하긴 해요. 왜냐면은 얘네들이 맞대결했을 때 다 거의 뭐 최근 경기도 3대1이긴 했지만은 186, 지금 183.5, 그리고 지난 이제 경기 때가 이제 186.5 기준점을 줬거든요. 근데 뭐 간발의 차이로 이제 언더가 떴긴 했는데 이 정도로 깎을 정도인가 라는 좀 찝찝한 감이 있긴 한데, 근데 그래도 뭐 뭐 현캐가 셧아웃 홈에서 당하겠어요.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오버까지 보겠습니다. 물론 이제 치고받고 이제 항공 프렌 쉽지 않거든요. 지금 현캐 이제 경기력과 최근에 이제 막심이 떨어지는 부분과 하루 종일 맨날 똑같잖아요. 한 선수 썼다 유광 썼다 왔다 갔다 불안한 감이 있어서 좀 걸리적거린다 하시면은 그냥 오버 보시는 게 나을 수 있죠, 당연히. 오버도 뭐 존나 몰리고 있고. 그다음에 이제 GS 대 현관인데, 이 경기는 뭐 그냥 선택지는 두 가지죠. 현관이 쳐바를 것 같다, 그럼 마인 찍으면 되고, 뭐 현관이 GS가 뭐 한 세트 딸 것 같다, 그럼 오버 찍으면 되죠. 그냥 기준점 대비해서 이게 170점대가 아니잖아요. 140점대면은 이렇게 찍는 게 맞죠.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관이 이제 고예림이란다, 정지훈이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아마 안 나올 가능성이 기준점이 원래 그렇게 자주 나왔잖아요. 여배 때 그런 경우들 많아요. 많았어요. 남배는 없는데 여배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최근에는 뭐 170점대 주긴 했는데, 근데 저번에도 140점대 줬을걸요. 이런 거 주는 적 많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선택지는 이거예요. 한 세트 딸 것 같다 오버, 쳐바를 것 같다 마인. 왜냐면 언더 찍었으면은 많이 오버 뜨면서도 될 수 있잖아요. 뭐 듀스 몇 번 가고 하면은. 그래서 쳐바를 것 같으면 마인, 오버, 이게 맞아요. 아무튼 둘 다 3대0 3대0으로 이겨줬긴 한데 듀스 갈 수도 있잖아요. 듀스. 그냥 확률적으로 봤을 땐 이게 맞다니깐요. 무조건 맞아요, 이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. 왜냐면은 뭐 <laughs> 방금도 설명했지만은 혹시나 듀스 뭐 끈적하게 한번 한 세트 길게 갈 수도 있기도 하고, 3대0을 잡았는데 기준점대에서 오버가 뜰 수 있죠. 이거는 뭐 상식이다, 상식. 이것도 모르는데 베팅한다, 그냥 접으세요. 그게 맞아요. 프렌을 가는, 뭐 이거 한 세트를 딴다, 그럼 프렌을 간다, 뭐 그러면 혹시 또 모르잖아요. 현관이 셧아웃 해갖고 뭐 오버의 기준점까지 띄우면서 처발을 수도 있으면은 이제 이거 생각하고 간대 어부지리로 먹을 수 있고. 김미연 팀장님 와서 공격이 된다고요. 저는 별로 된다 생각하지 않는데, 그리고 또 현관 자체가 높이가 높은 팀이기 때문에 김미연 씨 오늘 막힐 가능성 매우 높아요. <laughs> 근데 이 경기가 좀 뭐랄까, 그 경기가 잊혀지지가 않는데, 이 경기 그때 아시죠? 가장 최근 경기가 3대0 이겼을 때 그때 GS는 실바가 없었단 말이죠. 실바가 없었어요. 근데 경기 이제 2세트까지는 뭐 모마 썼죠. 그래서 3세트까지 모마 초반에 쓰다가 갑자기 나연수랑 뭐고 우리 예림이랑 누구 투입했노? 또 한 명 누구 투입했잖아. 이상한 단발머리 그 누구 젊은 애.
그때 강성형 감독이 놀아줬거든요. 그러면 오늘도 놀아줄라나? 이기고 있으면은. <laughs> 물론 오늘은 실바가 있긴 하지만은 아무튼 그런 거 봤을 때 오늘은 장난질을 안 할 거라 생각은 하긴 해요. 실바가 있긴 한데. 근데 고예림이 지난 경기 나쁘지 않겠지만 또 잘한다는 보장이 없고, GS가 그래도 실바기도 하고 어찌저찌 뭐 서브만 좀 날카롭게 뭐 잘 땡겨갖고 한다면은 그래도 뭐 한 세트 정도는 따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저는 오버 볼게요. 한 세트 좀 그래도 딸만한다 생각하기 때문에 오버. 근데 혹시나 <laughs> 쳐발려도 듀스 한번 끈적하게 가면 또 오버 될 수 있죠. 그래서 오버 볼게요. 다 예멘 대 사우디인데, 일단은 예멘 자체가 뭐 팀적으로도 중동이 올라오는 추세보다 그냥 떨어진 추세고, 소집 명단을 봐도 뭐 베스트가 아니에요. 근데 지난 누구랑 했노 얘네? 아랍이랑 했었나? 누구랑 했을 때 1대0 이겼는데 경기력도 개밀렸고, 사우디 감독이 이제 그 바뀌고 나서 원래 이제 그 아르헨티나 잡았던 감독 들어왔잖아요. 그 누구 그 이탈리아 국대 그 맡았던 인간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나. 그 인간이 잘리고 나서 얘도 경기력이 좀 왔다 갔다 하긴 해요. 감독 바꿔도 좀 힘 못 쓰고 지난 경기도 지고. 근데 그래도 체급상도 그렇고 경기력도 그래도 뭐 베스트 소집 안 한 예멘보다는 낫겠죠. 그래서 마인승 보자. 마인승 1마인 정도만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오버 보고. 근데 통상적으로 제가 중동 언더 보긴 한데 이거는 그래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인간들이니까 오버 보고. 나 바레인 대 이라크인데 뭐 둘 다 주축은 다 소집됐죠. 그리고 이라크가 확실히 뭐 바레인도 성장세가 좋긴 하지만 이라크가 더 좋죠. 뭐 해외파들도 많잖아요. 뭐 스웨덴, 뭐 폴란드, 스페인, 뭐 스위스, 그다음에 여러분이 하시는 뭐 위트레흐트에 뛰는 친구, 코모에 뛰는 친구들 뭐 이런 데도 있고, 뭐 여러분이 가장 아는 뭐 후세인 씨도 있고, 뭐 체급이 이라크가 맞긴 해요. 근데 이제 이라크도 뭐 좀 젬병 축구 하잖아요. 지금의 홈 아니면 좀 상태가 별로 좋지 않고, 지난 경기도 예멘 이기긴 했으나, 아 그래, 아랍이 아니라 예멘 그 뭐야 이라크랑 했었네. 같은 조지 참 얘네가. <laughs> 같은 조였네. 이기긴 했는데 역시나 뭐 결정력이 좀 왔다리 갔다리고, 그보다 이제 체급이 높은 바레인 상대로는 좀 낑낑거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경기는 그냥 무엔문 쪽으로 찍는 게 맞지 않나, 이기는 거. 어제도 물론 둘 다 역배가 뜨긴 했는데 어차피 이겨도 다 한 점차 승부예요. 뭐 이기든 지기든 뭐 한 점차 승부니까 바레인이 이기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라크가 확실히 선수단 퀄리티도 좋아졌고 유럽파도 많아졌고, 그래도 뭐 이쪽은 무엔문 쪽 보는 게 맞죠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겠습니다. 뭐 둘 다 오늘 경기 뭐 굳이 무리 안 해도 뭐 나란히 갈 수 있고, 뭐 공 돌리기 쇼 할 수도 있고, 언더 보는 게 낫지 않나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건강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